자, 이거는 좀 많이 어렵죠. 여기서 지금 쭉 준 게 여기 AB가 2고 BC가 4다. 그럼 여기도 2고 여기도 2네. 그죠? 여기 뭐 이렇게 반원이니까 4분의 1 원이니까, 그죠? 그 다음에 또 단서가 EG와 GH가 1대 2야. 아, 여기가 1. 그럼 여기 또 이렇게 한번 잘라보면 그냥 똑같이 1이 되겠네. 그죠? 근데 문제는 전체 사각형의 넓이는 알 수가 근데 이 직사각형의 넓이네. 어떤 직사각형? 그러니까 이거 넓이 구하라는 거네. 얘네가 1대 2가 될 때, 그죠? 여기 이렇게 1대 2가 될 때 얘네 넓이 구하라. 근데 길이를 알 수가 없어. 응? 사각형 EGHF 넓이를 물었어요. 근데 가로 세로를 알아? 가로 세로? 그런데 얘네들 직접 길이를 구할 수가 없어요. 이 길이를 어떻게 구하냐고, 이 길이를. 그죠? 그래서 닮음을 찾는 거야. 이제 닮음을 이용한다. 그래서 닮음이라는 건 직각삼각형이 좋죠. 그죠? 어떤 경우냐면요. 지금 이렇게 원의 중심이 보이면 원의 중심에서 일단 긋는 거야. 이렇게. 자, 이게 정사각, 조그만 것도 정사각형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를 뭐라 그럴까? A, B, C, D, E, F, M, G라고 할게요. 여기 G. G, F, G, H가 있네. 그러면 G, A, B, C, D, E, F, G, H, I, K라고 할게. 쓰기 좋게. 그러면 봐. 이 그 가로 세로는 못 구하지만 이게 나와. BK가 보여. BK가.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우리는 2루트 2야. 그쵸? 그러면 GK는 2루트 2에서야 이게 반지름이 2니까 이걸 빼면 되잖아. 2. 그쵸? 즉, 큰 사각형, 큰 정사각형과 작은 정사각형은 닮음이야. 그쵸? 그러면은 길이의 비는 이것 대 이거죠. 꼭 가로 세로만 길이의 비가 아니에요. 모든 길이는 다 닮은 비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대각선으로의 비도 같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큰 거는 2루트 2고요. 작은 거는 2배의 루트 2 마이너스 1이에요. 이게 닮은 비예요. 닮은 비.
그럼 이거 날리면 이렇게 되죠? 이제 넓이 비는 제곱하면 2, 이거는 제곱하면 3-2 루트 2예요. 그쵸? 그러니까 큰 거 하나가 이거 2일 때 작은 거 하나는 3-2 루트 2라고. 근데 실제로 이 넓이가 얼마예요? 4잖아요. 그러면 2로 4로 늘어 조금 2배 하면 얼마예요? 6-4 루트 2잖아요. 이거 한 개가, 요거 한 개가. 그죠? 그런데 그런 거 두 개죠? 그러면 12-8 루트 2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는 거지.